우리가 코 수술할 때 특히 이렇게 복코같이 코가 좀 넓은 경우에 코 끝 연골만 모아주는 게 아니라 이걸 모아주면서 이 비주 부분을 살짝 밑으로 모아주는 게 필요한데요. 이렇게 모아줘야 이 복코 느낌을 줄이는 효과가 좀 극대화됩니다. 마찬가지 경우고요. 지금 같은 경우에는 콧날개보다 비주가 오히려 좀 안으로 들어가 있어서 좀 퍼져 보이는 느낌이 좀 강하죠. 그래서 이거는 코끝을 모아줄 때 비주가 조금 밑으로 내려와서 갈매기 모양을 유지하게 해줘야 됩니다. 마찬가지고요. 이렇게 비주가 좀 튀어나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비주가 오히려 너무 처진 경우에, 이런 경우에는 또 수술법이 조금 달라지는데요. 비주가 밑으로 이렇게 처져 내려오는 경우에 비주랑 콧날개의 거리가 멀어지면서 콧구멍이 좀 많이 보여서 이게 좀 세련되지 않게 되는데요. 이런 경우에는 이 비주를 안으로 집어 넣어줘야 돼요. 그래서 이거를 평행하게 이 선에 맞춰서 비주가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. 그렇게 해줘야 이 콧구멍 보이는 정도가 일정해지고 전체적인 라인이나 모양이 바람직해집니다. 마찬가지 경우요. 밑으로 처진 경우, 내려와서 처진 경우 이걸 들어주면서 이것도 맞춰주게 되는 거고요. 마찬가지 이 비주 부분 요 양을 빨려 들어간 경우에 이거 꺼내줘서 대충 맞춰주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너무 처져 있는 경우엔 비주를 좀 집어넣으면서 코끝을 모아주는 거고요. 비주를 빼는 경우도 있지만 너무 나온 경우에는 안으로 넣어줘야 돼요. 이런 경우도 비주가 너무 나와 있기 때문에 안으로 좀 집어넣는 경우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이상적인 요 각도, 비주와 콧날개 각도를 맞춰주는 게 필요하고요. 이상적인 경우는 이렇게 콧볼이 좀 넓은 경우에 모아주면서 간격을 갈매기 모양 계속 맞춰주는 거고요. 이렇게 맞췄을 때 콧날개랑 요 콧구멍이 안 보이고 처진 요 콧날개 느낌을 비주랑 콧날개가 평행이 되면서 전체적인 모양이 디테일하게 좀 좋아지게 만드는 거고요. 마찬가지 경우입니다. 그래서 뭔가 콧날개가 처져 있는 느낌, 비주가 안으로 들어가 있는 느낌을 비주는 꺼내주고 콧날개를 올려줘서 대충 맞춰주는 경우. 최근 들어서는 특히